뭐 새벽 다섯 시 십 분인데도 지금 해가 안 떴습니다. 오늘 영상 찍어도 그냥. 아, 안녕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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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즐겨 그냥. 어, 안 돼, 안 돼. 오늘 안 돼. 오늘 전국의 대회가 이거 한 개밖에 없어.
오 분 뒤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이 언덕 어떡할 건데? 어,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예. 야, 선양 회장님 여기까지 왔네? 용민아! 어! 형님!
편하게 편하게 뛰어.
예! 뭐해? 일차 언덕 패스. 사람 많네. 와, 백사십일이다. 어, 화이팅! 유인아, 끝까지 뛰어! 예. 오늘 내가 영상 찍어줄 테니까. 예. 어. 자. 선배님 화이팅! 일 점 삼. 언덕 끝. 내리막. 이 킬로미터. 삼 오 페이스. 아. 아. 페이스 삼삼공. 내리막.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삼삼공. 사백오 페이스. 앞에 다 날아가고 있어. 신정신 선배 화이팅! 일 등 통과했고요. 이 등 온다. 화이팅! 삼 등 온다. 삼 등. 화이팅! 마라톤 챌린저 화이팅! 고양아 비켜! 사 등 파이팅! 예! 오 등, 육 등 파이팅! 여기 칠 등. 아, 뭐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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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적당히 가자. 와. 바나나하고 좀 물 좀 먹고 갈게요.
뒤에 오시네? 뒤에 가야겠다. 예. 화이팅! 화이팅! 용민아 오랜만이다. 가! 용수야 너 뛰어! 나도 영상이다 난. 사람이 엄청 많아. 봐봐. 화이팅! 맞은편에 화이팅! 맞은편 봐. 맞은편. 아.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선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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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이팅! 지금 십 킬로미터 주자 섞여가지고. 어, 누나 아니야. 화이팅! 아, 그래서 오르막 각도 제일, 아, 안녕하세요. 각도가 제일 높은 거인데 지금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 다 겹쳐가지고 엉망진창입니다. 화이팅! 어째 뛰어 올라갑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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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예! 화이팅! 얼마 안 남았, 아니야, 좀 남았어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종목이 다 겹쳐가지고. 안녕하세요. 복잡합니다. 복잡해도 어쩔 수 없죠. 화이팅! 화이팅! 자, 언더 끝났습니다. 오 점 사. 최대 난관에 오르막과 이제 반환까지 내막인데. 안녕하세요. 여기 급수 포인트. 물 좀 먹자. 예. 예, 네. 오신 분들 이제 포카리 드려야 내리막 구간. 화이팅! 제가 사실 대부분 주자들이 걸어요. 여기 걷기도 있는 구간인데 여기 아까 어떻게 뛰었지? 자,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화이팅! 하프 선두주자다 날라다니네 진짜. 화이팅! 아, 왜 저렇게 뛰어다니는 거야? 아니, 아니 나도 뛰고 있네? 화이팅 선배. 와, 육 등 주자 벌써 반환해서 저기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등은 아예 보이지도 않네? 와. <laughs> 화이팅! 마태! 화이팅 화이팅! 자, 사 위, 오 위 화이팅! <clears throat> 여기 반환점 하프 여자 일 위. 반환점 좋아. 천천히 갈게요.
나 영, 영상이라니까, 씨. 진규 지나갔네. 영화야! 나, 나 오늘 놀 건데요? 가자, 가자! 화이팅! 가요, 가요! 영진이 형! 기둥인가? 아, 뛰어, 뛰어, 기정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경진이 형, 화이팅! 와, 햇살 장난 아니다. 뭐야, 이거, 씨. 뭐야, 이거! 아! 모자 안 썼구만, 씨. 화이팅! 다들 화이팅! 서브스팀 화이팅! 아, 눈부셔, 씨. 화이팅! 앞이 안 보여. 마체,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정훈아, 가자. 가자, 화이팅! 와, 빠르다, 와. 빠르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선두인가? 동경 끝까지 밀자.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화이팅! 다들 화이팅! 화이팅! 다 내리막이다, 내리막, 화이팅! 내리막, 내리막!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어, 팀사 여자 일 등 파이팅! 아, 태가 thank you. 현준아, 씨, 표정 관리, 씨, 깨마 파이팅! 황희 형님 파이팅! 큐돈데. 어, 고생 좀 해라. 이따 봐. 이따 봐, 보나. 수들아. 물 좀 먹자. 와, 씨. 어, 태종대도 글 썼으면 큰일 난다. 파이팅! 힘내세요. 이제 내리막입니다. 유이다 안쪽으로 뛰어. 안쪽으로. 아마 십 위권 될 거야. 어, 형님, 재현이 형. 화이팅! 화이팅! 좀만 힘내세요. 오도막 거의 끝났어요. 역시 오도막에서 사람들이 말을 안 하네. 힘내세요. 힘내세요. 아이고. 화이팅! 아, 누나 육백 미터 더 가야 돼. 힘내세요. 한 칠백 미터 더 가야 돼요. 급수대까지. 자, 이 등. 다시 그리고 밀고 가요. 안정적이에요. 화이팅! 삼, 사, 오. 화이팅, 화이팅! 지금 하프 선두권이, 그러니까 주자간의 간격이 엄청 벌어져가지고 아마 역전은 안 될 겁니다. 서로. 일 등이랑 이 등도 한 삼백 미터 차이 나고 이 등이랑 삼 등 차이, 삼 등이 한 이백 미터 차이 나니까 그거 못 따라잡아. 나도 좀 뛰자.
동규야 애매하다. 지금 십 등 안팎이다. 애매하다. 뛰어, 끝까지 뛰어. 민수야 요즘 애매하다. 십 등 안팎이다 지금.
너무 힘들어.
어, 그냥 유지만 해. 이 세트 받아야 되는데. 아, 괜찮습니다. 좀 오이 좀 먹고 갈게요. 왔다. 야, 대회에서 오이 진짜 일 년 만에 먹나? 원래 물도 안 마시는데.
두 번이 됐지.
화이팅!
네.
영상이 길어져서 이 편에서 다루겠습니다. 사람이 널브러져가는 태종대 마라톤 후반부. 다음 주에 봐요. 안녕!